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공무원 시험 마지막은 모의고사 등을 통한 실전 연습이다. 자, 매년 이맘때가 되면 많은 분들이 포기를 하게 됩니다. 신기하죠? 시험 보고 나서 포기하시는 분보다는 시험을 보기 전에 포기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 중에 뭐 대부분은 그렇죠. 뭐 시험 공부 기간이 너무 짧았어. 아직도 기본서도 다 못 됐어. 그런데 무슨 시험 보러 가냐 이러면서, 그러면 보통은 그냥 하죠. 네, <laughs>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쭉 가서, 아, 그러면 지방직이라도 우리가 좀 봐야 되겠다 해서 하는데, 상당수는 그냥 여기서 놉니다. 네, 탁 손 놔요. <laughs> 손 놓고, 시험 볼 때까지 멍하니 있다가 시험 보는 날 어쩌어쩌 가서 시험 보고 옵니다. 그래서 이제 갔다 오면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아이고야, 한 달만 공부했으면 합격할 수 있는데, 마무리만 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합격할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인데, 막 이러면서 이제 허구한 날 그 얘기를 해요. 아마 평생 할 겁니다. 그때 내가 공부했으면 합격했을 텐데. 거짓말이에요. 그때 공부해도 합격할 수 있는 거는 보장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기회조차를 스스로 차버리는 거죠. 가장 많은 일이에요. 예. 그 다음 또 지방직은 또 지방직 한 일주일 남고 2주 남았을 때 그렇게 많이 합니다. 내년으로 넘기는 거야. 얼마나 마음이 편해져요. 내년에 보면 되잖아. 얼마나 또 시간도 많아져요. 자, 우리가 되게 특이한 게 이게 매년 똑같은 루틴이 돌아가요. 아마 작년에 시험 보셨던 분들 기억날 거예요. 와, 시간 이제 1년 또 남았네. 이 지겨운 공부를 또 해야 되나 하면서 했는데 지금 와서 무슨 생각 들어요? 시간이 모자라. 항상 시간은 시험 보기 한 2, 3주 전부터는 모자라요. 아, 왜 이렇게 다 본 것 같은데 하나도 모르겠지 이렇게 된단 말이죠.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너무 자신만만한 사람이 있어요. 아, 난 다 했어, 놀아. 이런 분들은 오히려 떨어져요. 막상 시험 보러 가갖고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는 거죠. 다 했는데 분명. 본인들이 다 한 거는 기존에 출제된 문제만 다 한 거예요. 새로운 문제가 출제되면 그에 대한 뭐, 이게 어디서 나온 문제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서와 기출문제를 잘 봐야 된다는 한 얘기가 사이사이 빠져나가지 않게 촘촘히 봐야지 합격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 어떤 분들은 기출문제만 봐서 뭐 합격한다 어쩌고 저쩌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중요한 얘기가 바로 이제부터 나옵니다. 우리가 막상 시험을 본 적이 있는 분도 마찬가지고 안 본 분들도 마찬가지고 시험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상 그날 가면 두 가지예요. 하나는 거의 절망 상태로 보시는 분이 있고, 한 분은 오히려 시험이니까 막 쫓기면서 막 긴장하면서 푸니까 점수가 더 잘 나와요. 근데 제가 이제 시험 보고 나니까 사실 그날 더 많은 것들이 생각나고 많은 것들이 헷갈려요. 예, 오히려 헷갈려. 예, 모르는 것보다는 헷갈려요. 헷갈리니까 막 1번 아니면 2번인데 이게 몇 개가 나와버려. 시간이 막 가요. 야, 근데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이제 마지막 때는 막 찍어요. 시간 없으니까 답안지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중에 보면 아, 이거 내가 아는 문제를 틀렸다. 세상 가장 슬픈 일은 아는 문제를 틀리는 거예요. 모르는 문제는 그냥 아이고 내가 왜 공부 안 했으니까 틀릴 수밖에 없네. 넘어가면 돼요. 아, 이건 어려운 문제니까 아이고 괜찮아. 우리 왜 중고등학교 때 갑자기 점수 안 나오는 과목들 있잖아요. 그럴 때 뭐라 그래요? 우리 반 애들 다 못 봤어. 예, 그걸로 다 통하잖아요. 아, 그래 이번에 어려웠구나. 끝. 근데 그게 아니야.
아는데 틀려. 그럼 뭐라 그래요? 야, 이걸 왜 실수했어? 이렇게 쉬운 문제를. 그것 때문에 결국은 떨어지게 됩니다. 또 요즘 이제 전반적으로 시험이 어렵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실수 하나에 당락이 결정되는 시대가 왔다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지난 한 3년 동안 그래 왔어요. 근데 지금 이제 올해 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예상 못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실전과 같은 시간 배분을 해보는 시뮬레이션을 돌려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그래요. 국가직을 가지고 시뮬레이션하고 지방직 보러 가겠다. 한 번 갖고 되겠어요, 그게? 그리고 지방직에 합격하려면 보장도 없잖아. 그럼 국가직을 왜 그냥 그런 식으로 넘겨요? 국가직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만큼 공부를 했어야지. 그러니까 했다고 치고 <laughs> 꼭 해야 된다는 분들도 있죠. 일부 직렬은 지방직을 못 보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뭐 모의고사를 직접 보러 가는 것도 있겠지만 지금 어디를 보러 가겠어요? 시간이 없는데. 자, 그래서 그 모의고사 문제집 같은 거 팝니다. 그러면 그걸 사가지고 1회, 2회, 뭐 10회, 16회 뭐 이렇게까지 있다는데 한 일주일 정도. 지금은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제가 방송을 늦게 하는 바람에. <laughs> 아니야. 많이 남았습니다. 아직 22일이니까 생각보다는 좀 많이 남아있죠. 자, 그러면 몇 회분이 뭐 파는 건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걸 사가지고 5과목 다 있는 모의고사들이 있어요, 보통. 그렇게 하면 돼. 안 되면 과목별로 사가지고 하나씩 넘기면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실전 모의고사 같은 거. 자, 그렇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시간 배분을 해야 됩니다. 시간 배분. 내가 언제, 그러니까 시간은 똑같이 시험을 봐야 되겠죠. 공부 시간하고, 그러니까 시험 시간하고 똑같이. 시험은 10시부터 11시 40분까지예요. 그 앞에는 막 준비하는 건데 그거는 뭐 우리가 제껴두고 그것까지 뭐 똑같이 하시려면 똑같이 하시고 9시 반부터 준비하면 되는데 시험지를 9시 한 50분에 준다, 50 몇 분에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50 몇 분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OMR도 이제 같이 보통 들어있어요. 그래서 없는 거는 이제 또 출력하면 됩니다. 출력해서 직접 이제 마킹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마킹도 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정리하자면 1번 시간 배분 어떻게, 과목별로 시간 배분 어떻게 할 건지. 자, 두 번째 모르는 거 어떻게 할 거야? 모르는 문제 어떻게 처리할 거야? 끝까지 풀고 찍고 갈 거야? 아니면 나중에 돌아와서 다시 한번 볼 때 찍을 거야? 그 다음에 마킹 언제 할 거야? 한 과목 하고 나서 할 거야? 아니면 끝나고 할 거야? 자, 이런 것들을 순서를 본인이 정해야 돼요. 본인의 가장 효율적인 걸 정해야 된다고. 못 정하겠으면 이렇게 해보세요. 자, 일단 못 정했으면 정한 사람도 본인이 하면 돼요. 이게 정답이 아니야. 제가 해보니까 그런 방법으로 하니까 그래도 시간이 잘 되더라 하는 게 있는데, 일단은 마킹은 마지막에 한다. 마지막 몇 분이 남든 마지막에 한다. 그러려면 최소 5분 정도 필요합니다. 한 문제씩 착착착착 보면서 하려면. 근데 너무 가슴이 떨려. 그러면 그래서 한꺼번에 하기에는 좀 그래요. 그래서 저도 한꺼번에 하지 않았고, 물론 저는 합격자는 아닙니다. 근데 효율적으로 시간 배분에 있어서는 한 과목하고 마킹하고 한 과목하고 마킹하는 방법도 있고, 바로바로 아는 문제들은 바로바로 마킹하는 게 있어요. 근데 저는 한 과목하고 마킹하는 걸 조금 선호해요. 왜냐하면 그러면 실수가 잘 없어요. 왜? 다시 한번 돌아와서 볼 수가 있으니까. 요즘은 그냥 바로 마킹하시는 분도 있어요. 왜냐면 어차피 수정 테이프로 수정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수정 테이프에 불신을 가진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것 때문에 벌벌벌 떱니다. 갔다 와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일을 만들지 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르는 문제는 비워두고 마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올 때, 자, 그럼 두 번째 이제 모르는 문제 어떻게 해요? 모르는 문제는 풀지도 마. 넘어가 버려. 딱 봤는데 모르겠어. 그럼 넘어가. 넘어가면 다시 돌아올 때는 어쨌든 결정을 쳐야 돼요. 근데 한 바퀴 돌고 나면 대충 또 생각날 수가 있어요. 너무 많아. 절반이야. 그러면 안 되겠지. 최소한 모르는 문제는 과목당 한 두세 문제 정도가 돼야 되는 거지. 뭐 한 바퀴 돌았는데 뭐 50, 뭐 100문제 중에 50문제를 모르겠다. 그러면 사실 뭐 합격할 가능성 없습니다. 그럼 맘대로 해도 돼요. 그런 경우에는 다시 돌아와서 그 두세 문제를 해결하는 거야. 빨리빨리. 그 아까 마킹 이제 비죠. 빈 번호만 찾아가면서 마킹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남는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 시간이 남는다 그러면 이제 아까 애매했던 문제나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보면서 마킹한 거랑 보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시간이 딱 맞아요. 시간은 절대 남으면 안 돼요. 어떤 분을 남았다, 너무 쉽다, 나중에 그분들이 합격하는 걸 제가 들은 바가 없습니다. 원래 공부 시험이란 거 딱 맞게 나오는 거예요. 딱 맞게 해야 원래 맞는 건데, 모자란 사람들은 특정 문제를 너무 오래 질질 끌어서 그래요. 모르는데 계속 쳐다본다고 답이 나와요? 안 나오죠. 그렇다고 거기서 찍고 가버리면 그 문제 틀리면 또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체크해놓고 돌아올 때 다시 한번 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되겠죠. 언제 이걸 다시 돌아올 건지, 한 과목 끝나고 돌아올 건지 어쩔 건지. 그러니까 이것들이 다 전부 다 사실은 시험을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해보면 어떤 게 가장 효율적인지는 본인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알려주는 거는 그냥 그렇게 해보니까 되더라 하는 거 알려주는 건데 정답이 아니에요. 네, 정답이 아니야. 나한테 안 맞을 수 있어. 나는 성격이 굉장히 꼼꼼해서 할 때마다 마킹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나는 뭐 그냥 한 번에 싹 하면 돼. 굉장히 <laughs> 대인배야. 그래서 그냥 싹 다 하고 뭐 착착착 보고 끝내. 그런 성격이면 마지막에 그냥 5분 남겨놓고 마킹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제 5분 남겨놓고 마킹하면 급하게 마킹하다가 밀릴 수도 있고 잘못 체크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과목별 시간 배분이 또 중요하죠. 과목별 시간 배분은 이제 그래서 시계를 놓고 이 모의고사 같은 걸 보면서 시간을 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여기서 아까 그러니까 시간이 늘어나는 이유는 그거라 그랬죠. 모르는 문제 자꾸 끌고 질질 끌고 나가기 때문에 그래요. 옛날 2018년도에 국가직 시험에서 갑자기 국어 한국사 문제가 예전에 나오던 문제랑 다른 방향으로 나왔어요. 2018년 국가직이 그랬어요. 그랬더니 한국사를 보통 뭐 10분 컷 막 이랬거든요. 12분 컷 막 이랬는데 그때 비로소 20 몇 분 컷이 나와버린 거야. 그러니까 한국사에서 완전 쫄았어요.
다, 전부 다. 그때 아마 합격선 보시면 엄청 내려온 거 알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이러지? 그러고 국어를 딱 갔는데 국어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래서 멘붕 와서 떨어지는 분 많아요. 시간이 안 돼, 시간이. 나중에 거는 다 포기야. 네, 국까지, 2018년도 국까지. 제가 실제 시험을 봐서 알아요. 자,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연습하고 모르는 문제는 어떻게 제낄 건지를 생각해야 돼요. 예, 제껴놓고 나중에 다시 오겠다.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총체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제 얘기를 듣지 말고, 결론 듣지 말고 본인이 한번 모의고사나 뭐 안 되면 뭐 기출문제를 작년도 걸 뽑아가지고 예, 진짜 시험 보는 것처럼 한번 해보든지 해서 정하란 말이야. 정확하게 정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날 가면요 정신이 없어요. 시험 보러 가는 날은 아무것도 정신이 생각이 안 납니다. 오죽하면 자기가 뭘 마킹하고 왔는지도 기억이 안 날 판이에요. 시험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생각이 없어져요. 그리고 밖에서 떠드는 소리, 뭐 하는 소리가 들릴 것 같은데 진짜 집중하게 되면 아무것도 안 들립니다. 실제 우리 코로나 때 마스크 쓰고 했거든요. 마스크 쓰면 굉장히 불편해요. 저 같은 사람은 막 숨이 안 쉬어져요. 근데도 시험 볼 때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이유가 뭐냐? 문제 푸는데 지금 막 눈이 돌아가고 있는데 이 숨 쉬는 게 문제가 아니야. 앞에 사람 막 다리 떠는 게 문제가 아니야. 문제는 그쪽으로 본인의 정신이 간다는 거는 정신이 나간 겁니다. 예. 시험 보러 왔는데 남이 뭐 다리를 떨든 뭘 하든 거기에 막 쏠려갈 필요가 없는 거야. 나는 지금 문제에 집중해야 되는데 이것도 연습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시끄러운 데 가서 시험 보는 분도 있어요. 시끄러운 데 가서. <laughs> 시끄러운 데가 어디지 근데? 모르겠어요. 뭐 도서관 같은 데도 열람실 같은 건 막 시끄럽죠. 그런 데 가서 왔다 갔다 하고 그런데 그래서도 집중을 해서 합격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다 훈련이에요, 사실. 시험 공부는, 시험이란 건요, 훈련입니다. 훈련을 안 하고 맨날 밤새고 아침에 계속 자던 분들이 시험 보는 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머리 아프고 그 다음에 안 먹던 거 먹는 분 있어요. 아침밥 먹어야 시험 볼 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먹고, 안 먹던 커피 먹고, 안 먹던 약을 먹어요. 그랬더니 시험 보는 시간에 정신이 혼미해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해. 배가 더부룩해. 미칠 것 같아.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어해. 이런 일들이 다 사실은 훈련 연습이란 말이야. 근데 그걸 다 무시하고 나는 원래 밤에 공부 잘하니까 밤에만 공부해야지 하고선 낮엔 내 잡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상 시험 날에도 자고 있어요. 정신이 혼미하죠. 이 시간에 깨어 있은 적이 없는데 사람 몸이란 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최소한 2주인데 지금 뭐 2주도 모자라겠다 그러신 분은 일주일 정도부터 최소한 그 신체 리듬, 몇 시에 일어나고, 고사장이 어딜지는 아직 모르죠. 3월 15일 날 나오니까. 그래도 꽤 먼 거리다. 뭐 대략 뭐 1시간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뭐 그 정도면 내가 몇 시에 일어나야 되고 그다음에 뭐 씻고 가야 될 거야. 그냥 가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이 그냥 일정하게 계속 패턴대로 가야 돼요. 그리고 10시 되면 무조건 난 시험 보는 사람이다. 공부를 하더라도 그 시간에 10시부터 12시까지, 11시 40분까지 무조건 공부해야 돼. 그게 머릿속에 남는단 말이야. 내가 시험 공부. 근데 주로 이제 문제를 푸는 게 좋겠죠. 그때는. 문제를 풀면, 아, 이렇게 이렇게 풀고 이 시간에는 문제에 활성화된다.
1년 내내 하라는 게 아닙니다. 한 2, 3주 정도만 훈련하면 몸이 적응을 해요. 근데 늦잠 자고 뭐 이런 분들이 주로 그날 시험 안 보고서 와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변명들이 많습니다. 원래 그냥 공부 안 하고 떨어진 분은 그냥 공부 안 했어 하고 끝나요. 변명이 없죠. <laughs> 예, 공부 안 했으니까 떨어졌어. 끝. 근데 애매하게 하신 분들은 맨날 무슨 변명을 해요. 차가 늦게 오고 그날 뭐가 안 좋고 운이 안 좋고. 운이 안 좋아서 떨어지지 않고 운이 좋아서 붙는 거예요, 원래. 무슨 운이 안 좋은 사람이 대한민국에 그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그건 나중에 핑계예요, 핑계. 자, 그래서 그런 핑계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합격하려면, 자, 요런 시뮬레이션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중간에 뭐 어쩌고저쩌고 했던 말 다 잊어버리세요. 중간에 막 듣고 지금 적은 사람 있죠? 그냥 해본 소리예요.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그 방법은. 남들이 만들어주지 않는다는 거야. 그 방법 따라 해서 망하면 어떡할 건데. 누구 원망할 건데. 자, 요 얘기 못 들으신 분은 또 제 거 따라 하다가 나중에 야, 너 말 듣고 했다가 망했다. 망할 일은 없어요. 여러분이 망한 거지. 남의 핑계대기 좋아하니까 뒤집어 씌우는 거죠. 그런 사람은 되지 맙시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